오늘 이 시간에는 글루의 사용 방법에 대해서 같이 얘기하려고 합니다. 왼손에 들려져 있는 거는 입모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오른손에 이렇게 표시된 거는 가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입모를 보시면 제가 이렇게 테이핑으로 표시를 해놨어요. 저희 첫 번째 시간에도 말씀드린 것과 같이 모근 보호 시술법을 할 거잖아요. 이 부분을 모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모근에서 1mm 정도 띄어서 가모를 부착을 할 겁니다. 왜냐하면 가모를 이렇게 모근 가까이에 부착을 하게 되면 눈두덩이나 이런 점막 같은 데에 찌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시술 후에 이물감이라든지 불편함을 고객님께서 호소할 수 있기 때문에 모근에서 보시면 1mm 떨어진 부위에서 밀착해서 붙여줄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글루를 어떻게 사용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 노란색을 글루라고 했을 때, 글루를 지면에서 90도로 해서 떨어뜨렸을 때의 모양을 이 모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글루를 가모에 표시된 만큼이라고 하면 이 전체 가모에서 3분의 1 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3분의 1 지점까지 글루를 묻혀줍니다. 한번 담궈줬다가 맨 마지막에는 한번 글루를 이 끝에 맺히도록 뜹니다. 뜨게 되면 전체적으로 3분의 1 지점에는 글루가 한번 묻혀졌었잖아요. 묻혀지고 떴을 경우에 이 끝부분에 이렇게 글루가 송글송글 맺히게 돼요. 한 방울 정도만 맺힐 수 있게 해주세요. 여기에 두세 방울이 묻어져 있으면, 맺혀 있으면 글루의 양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 끝부분, 한 부분에만 이렇게 한 방울 정도, 한 방울도 지금 이게 확대돼서 보이기는 한데 거의 점 수준으로, 실질적으로 봤을 때는 점 수준의 크기 모양으로 글루를 한번 떠줍니다. 가모에 글루를 담궜다가 뺄 때 맨 마지막에 한번 뜹니다. 뜨면 이 끝부분에 글루가 송글송글 맺혀 있겠죠? 맺혀 있는 이 글루가 한 방울 정도만 끝부분에 맺힐 수 있도록 떠주시면 됩니다. 이게 두세 방울 있으면 글루의 양이 너무 많아요. 많게 됐을 경우에는 시술할 때 조금 부착하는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떴을 때 한 방울 정도만 끝에 맺힐 수 있도록 글루의 양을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글루를 묻힌 가모를 가지고 와서 잇모에 붙일 거예요. 붙이기 전에 어떻게 한다 그랬죠? 저희 모근 보호 시술을 한다고 했어요. 요 모근에서 1mm 떨어진 부위에서 부착을 해줄 겁니다.
자, 송글송글 맺혀 있죠? 이만큼 코팅이 돼 있어요. 3분의 1 지점이죠. 3분의 1 지점까지 글루를 묻히고 맨 마지막엔 떴어요. 그래서 이렇게 송글송글 맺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송글송글 맺힌 부분을 잇모에 3분의 1 지점까지 코팅을 해줄 거예요. 어떻게 해주시냐? 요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을 비벼줍니다. 잇모에 3분의 1 지점까지 비벼주세요. 이거를 1, 2회 정도 보시면 되겠어요. 코팅을 해주시면 이 맺혀있는 글루를 잇모의 3분의 1 지점까지 코팅을 해서 펴주셨잖아요. 그런 다음에 사이드 상관없습니다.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위든 아래든 상관은 없어요. 이 부분에 부착하고자 하는 부위에 핀셋을 약간 텐션을 주셔서 밀착 해주시면 됩니다. 밀착 이렇게. 한 가지 주의할 점은 텐션 없이 가모를 옆에다가 얹혀 주듯이 하시면 안 되고요. 부착하고자 하는 그 부위에 밀착 한번 텐션을 주셔서 왼쪽으로 밀착, 아니면 왼쪽으로 붙여주시고 싶으신 경우에는 오른쪽으로 밀착, 밀착 해주시면 되고요. 위쪽에서 붙이실 경우에는 위에서 아래로 한번 텐션을 줘서 밀착. 붙이시려면 여기에 힘이 필요하잖아요. 얹힌다기보다는 좀 밀어서 힘을 좀 주셔서 밀착 해주신다고 보시면 되고, 아래쪽 같은 경우에 붙인다고 보시면, 아래쪽을 붙인다고 하시면 비빈 다음에 아래에서 위로 밀착. 붙이려면 조금 힘을 가해줘야 되잖아요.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글루를 묻혔어요. 맨 마지막 부분에 한 방울 떴어요. 그거를 잇모에 비벼서 3분의 1 지점까지 1, 2회 비벼서 코팅을 해줍니다. 모근 보호 시술을 해줄 거니까 1mm 떼어서 코팅을 해준 다음에 밀착을 해주시는데, 밀착할 때는 힘을 좀 줘서 텐션을 좀 줘서 밀착 해서 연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비벼서 코팅을 해주고 아래에서 붙일 경우 아래에서 위로 힘을 좀 줘서 밀착, 옆으로 붙일 경우에 비벼서 왼편으로 밀착, 이쪽 사이드에 붙일 때는 비비고 오른쪽으로 조금 힘을 줘서 밀착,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글루의 경화 속도입니다. 3초 경화의 글루를 사용하신다 하면 글루를 묻히고 뜨고 비비고 밀착까지 3초 전에 끝내야 한다는 거, 그거 꼭 명심하세요. 3초 글루면 묻히고 뜨고 비비고 밀착까지 3초 전에 2초 안으로 끝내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사용하시는 글루의 경화 속도인데요. 경화 속도가 3초 경화의 글루라면 글루를 묻히고 뜨고 비비고 밀착하기까지 걸리는 시간은 2초 이내로 끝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속도를 되게 굉장히 빨리 움직이셔야 돼요. 이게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리고 천천히 설명하느라고 묻히고 뜨고 비비고 밀착, 이거는 설명드리기 위한 시간이고요. 실질적으로 시술하기 위한 시간은 3초 이내로 끝내야 합니다. 경화 속도가 중요해요. 글루의 경화 속도요. 예를 들면 2초 글루다 하면 묻히고 뜨고 비비고 밀착하기까지 1초나 1.5초 이내에 끝내야 된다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였습니다.